안녕하십니까. 우리공화당 당원 채지민입니다. 먼저 우리 스스로에 대해서 다시금 정의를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여기 모여 계신 여러분은 저 자신 포함해서 어떤 사람들인가? 자유민주주의 수호와 공산주의 말살을 위한 전쟁의 최전선에서 박근혜 대통령과 함께하는 대한민국의 애국우파가 아니겠습니까? 제가 구호를 말하면 세 번씩 외쳐주십시오. 애국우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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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때 우리는 스스로 애국보수라고 일컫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탄핵 정국 당시에 우리는 태극기 집회에 스스로의 판단으로 스스로의 자유의지로 나왔고, 그런 우리를 어떻게 정의할까 하다가 혹자는 스스로를 애국보수라고 불렀습니다. 그게 우리의 정체성 정립의 시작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러다 보니 태극기를 들고 박근혜 대통령 탄핵 무효를 외치고 대한민국 정치개혁과 정당개혁을 외치는 우리는 기존의 보수라고 자칭하는 집단과는 매우 성향이 달랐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스스로를 무엇으로 정의했느냐? 우리는 단순히 보수를 넘어서 우파이다. 그래서 애국우파라고 스스로를 정의했었습니다. 그래서 수많은 시간 동안 우리는 우리 스스로를 애국우파라고 정의하고 애국우파를 모이자, 애국우파의 집회에 가자, 그렇게 스스로를 일컫고 또 몇 달이 지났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대한애국당이 창당되고 우리공화당으로 이름을 바꾸면서 또다시 우리는 새로운 시도를 했습니다. 기존의 좌익들은 보수라고 우리를 수구의 프레임으로 몰아놓기 위해 스스로 진보라는 이름을 강탈했다. 이놈들은 진짜 진보가 아니고 진실로 진보된 사상이 아니고 오로지 자신들의 포퓰리즘, 도둑놈 근성을 포장하기 위해서 진보라는 이름을 도둑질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도둑맞은 진보를 되찾기 위해 우리공화당을 진보우파라고 이름 붙였습니다. 제가 외치면 세 번 반복하여 외쳐주시겠습니까? 진보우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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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퓰리즘은 진보가 아닙니다. 퍼주기, 헤쳐먹기, 자기들끼리 다 해먹기, 그거 진보 아닙니다. 애초에 처음에 프레임부터가 잘못됐어요. 그들이 말하는 진보라는 것은 우리 입장에서는 명백히 도둑맞은 진보고 스스로를 감히 진보로 참칭한 겁니다. 이 와중에 진보 우파이자 애국 우파인 우리 공화당은 이렇게 무너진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를 살리기 위해 3년간 분투해왔는데 이제 와서 보수 대통합이니 자유우파 대통합이니 운운하는 그러한 삿된 이론들이 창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여기에 동의하시나요? 그들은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탄핵은 개인의 일에 불과하고 그렇기 때문에 문재인 정권을 어떻게든 끌어내리는 것이 대의니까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박근혜 대통령은 불쌍하지만 그냥 일단 제쳐놓고 문재인 반문으로 뭉쳐야 된다. 하지만 여러분, 박근혜 대통령 탄핵이 어디 박근혜 대통령 개인의 일이었나요? 단지 박근혜 대통령이 일어난 지극히 개인적인 불행한 개인사에 불과했습니까? 박근혜 대통령이 정말로 잘못을 해서 탄핵이 됐었나요? 우리나라가 가장 잘 나갈 때, 대한민국이 가장 최고의 선진국으로 가는 마지막 몇 계단을 남겨놓고 있을 때, 이제 조금만 있으면 김정은을 제거하고 자유통일을 이룩하고 대한민국이 완전히 강건하고 안정적인 그러한 선진국으로 발돋움할 수 있는 그 마지막 기회에 아무 하자가 없는 대통령을 탄핵시켜놓고 어디다 보수 대통합을 운운하는가? 정신머리가 글러먹었어요. 제정신이 아니에요. 정신감정을 받든지 은퇴해서 집에서 농사나 짓는 게 그들은 애국하는 길입니다. 그들은 우리에게서 애국이란 말을 지우기 위해서, 박근혜를 지우기 위해서, 박정희를 지우기 위해서, 두 분 대통령을 지우고 나중엔 이승만 대통령까지 지우기 위해서 애국이라는 이름을 지웠어요. 자유우파란 말이 언제적부터 나왔는지 모르겠어요. 처음에 여기에는 애국보수가 있었고 그 다음에 애국우파가 있었습니다. 여러분은 무슨 우파죠? 여기 모이신 여러분께서는 정확히는 태극기 애국우파였습니다. 여기 계신 여러분께서만큼은 처음에 정체성을 잊어버리시면 안 됩니다. 박근혜 대통령께서는 왜 저렇게 탄핵됐는가? 저 종북 좌익과 그들에게 붙어서 어떻게든 정치 생명을 연장하려는 사람들에게 박근혜 대통령은 자연재해 같았습니다. 화산은 가린다고 터지지 않는 게 아니에요. 어떻게 사람이 힘으로 막을 수 없고 본인들이 아무리 발버둥 쳐도 어떻게든 해볼 수 없는 그러한 통제불능의 자연재해가 바로 박근혜 대통령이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박근혜 대통령과 함께 다시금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를 부활시키고 이 전 세계에 있는 공산주의를 마지막 싹을 제거하려고 합니다. 여러분께서는 길지 않은 싸움이 될 것을 확신하고 끝까지 함께해 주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박근혜 대통령 구호하고 마치겠습니다. 대통령을 석방하라! 박근혜 대통령을 구출하자! 자유민주주의의 수호자 박근혜 대통령과 함께하자! 감사합니다. 네, 역시나.